아, 감격시대. 옳지, 그래. 조금만 더 가봐야 돼, 거기. 한 두 개 붙여. 옳지, 옳지. 아이스. 아싸. 옛날 노래가 좋긴 좋아요. 자, 아버님 노래예요. 즉. 거리는 밤이 나는 숨쉬는 거리다. 기쁨은 속삭인다. 불타는 봄처럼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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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이 바다를 불러가자 내일의 청춘 춤추는 거. 바다를 분다 정열을 치니 춤추는 바다여 빵 팔랑 팔랑 바람에 춤추구나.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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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사랑아 희망 멀지 않아 행복의 길로.
빨래터에서 빨래하던 아비가 옷을
내 허리 한국 찾아가거라.
들리 늘어진 빨래터에서 빨래하던 담배 피우고 무슨 소리야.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가슴 뻥뻥 뛰면서.
어디는 그대 어디는 방금 찾아갔더라. 근데 참 회장님, 제가 작년만 해도 숨이 안 찼거든요. 근데 올해 이제 나이 한 살 더 먹고 나니까 숨이 차긴 차네. 나이는 못 속이나비요. 그쵸? 저 몇 살 같이 보여요? 형수님 솔직히 얘기해봐. 근데 나이를 찍기 뭐하면은 몇 대 그렇게만 얘기하시면 돼. 10년 상관으로 몇 살, 몇 대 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4학년, 5학년, 6학년, 7학년, 8학년, 9학년, 9학년?
9학년은 아니고.
9학년은 아니래, 바보야. 그러면 형님한테 물어볼게. 나 몇 학년? 5학년 정답이잖아. 그러면 그냥 악수 한번 합시다. 사람은 이래서 응? 잘 알고 봐야 돼. 메리 크리스마스.
오라버니 선글라스 벗어야 돼.
야, 그래요. 어? 사모님 어떻게?
오라버니 선글라스 벗고 다시 보시라 그래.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선글라스 벗고 다시 보시라 그러라고.
아니야. 우리 저 형님은 선글라스 벗으나 안 벗으나 그 인물은 변함이 없어. 나는 5학년, 우리 형은 4학년이야 지금. 형 나 말 잘했지. 박수 한번 쳐줘, 엄마만. 그래. 아우, 내가 4학년이니까 형수가 더 좋아한다. 얘. 아우, 내가 봐도 4학년은 거짓말이니까 한 7학년 정도 돼 보인다. <laughs> 아, 젊으신 분은 우리 회장님이 젊으세요. 지금 이제 5학년 후반인데 보세요, 세상에. 아, 가운데 계신 분. 예. 어디 누가 5학년 후반으로 봐요. 3학년 2반으로 보지. 나 말 잘했지? <laughs> 아, 우리 알람하고 잘 끼는가 모르겠어 나는. 아, 그리고 반면에 얘는 몇 학년 같이 보여요?
2학년이요.
2학년이요? 이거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거고요. 형수한테 물어볼게요. 얘는 몇 학년 같아요?
5학년.
5학년. 아무래도 눈에 무슨 감기 들었나 봐. 얘 7학년 2반이에요 지금. 그럼요. 그러면요, 우리 저 이제 저기 저 우리 저 방쟁이 단장님 몇 학년 같아요?
4학년.
4학년. 그거 정답이야, 정답. 저 가운데 앉아있는 우리 저기 저지랄이야 또. 아이고, 저 띄워주면 저래. 이제 여기 앉아있는 우리 담비님은 몇 학년?
5학년 7.
5학년. 참 사람 잘못 보네.
야, 나 집에 갈래.
이게 지금 2학년 3반이에요 지금. <laughs> 내가 대신 했어. 그렇다고 숨고 지랄이세요. 아유, 세상에 잘난 놈도 없고 못난 놈도 없어요. 근데 부모님이 저한테 참 딸이 하나 있는데 하나는 아니지 쌍둥이인데 다음 주에 이제 시집을 갑니다. 근데 애기들 원래 그래요. 키울 때는 품속의 자식이 몇 살까지죠? 보통 한 3살? 3살까지는 품속에 자식이라 해가지고 안고 항상 엄마 곁에 엄마 찌찌 먹고 엄마 품에 안에 있잖아요. 근데 3살이 넘어서 옛날에는 미운 7살이라 해가지고 7살만 되면 벌써 지 멋대로 하는데 요즘에는 한 4살, 5살만 돼도 자기 멋대로 한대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키우기가 힘들어지지만 그래도 커서 다 효도를 하겠지요. 그래서 어제 이번에는 우리 진성 가수님의 노래예요. 그 못난 놈이라고 신곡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열심히 잘 되라고 키웠는데 부모님을 조금 벗어나서 하는 그런 노래 내용을 들어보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우리 못난 놈 하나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진성의 못난 놈. 그리고 저 각설탕님 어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뭐 잊어버렸어요? 네? 이 새끼 반말하고 자빠졌네 저거. 난 존댓말 쓰는데. 아, 빨리 와. 형이 하고 있는데 자꾸 자리 비고 그래. 왜? 뭐 화난 일이 있었어? 저희 집안에 저 막내예요. 지금 92살입니다 지금. 어떻게 무슨 놈의 집구석이 개판인가 보다 이렇게 그냥. 근데 말이 나은 말이지만 저희 지금 큰애가 솔직한 얘기로 29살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희 장모님이 52살이고 우리 집사람이 17살입니다. 집구석이 개판이죠. 그러니까 각설이 해먹어요. 어찌됐든 간에 얼레벌레 살고 있습니다. <laughs> 자, 못난 놈 갑시다. 큐. 진성. 안녕하세요. 손 흔들어줘, 손. 밤소리고 상객이 괜히 좋다며 두 다리 먹고 자기 자신 나고 미련 듯이 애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먹고 그것을 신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도 하기 이른디 괜히 가르쳐보지만 구구단 밤에 배울 거냐 난 놈. 아주 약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살기 자신 났다고 잔치 번심 애 생각 나지도 않더냐. 무슨 주먹이고 그 목숨이 뭐냐. 출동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기에 벽 느끼냐 못난 놈. 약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살기 자신 났다고 잔치 번심 부모 통보 들리지 않더냐. 주먹이고 그 목숨이 뭐냐. 출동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더니만 속기에 격기냐 못난 놈. 정 때문에 이런다, 정 때문에 그런다. 그왜 정 때문에 그런다. 네가 그리도 잘난 거냐, 내 남친이 못난 거냐. 난 도대체 이 질서만 바꾸나. 한때는 내 것을 너의 가슴 남기고 그렇게 간다 이거지. 나를 두고 간다 이거지. 미련 없이 간다 이거지. 추억만 먹고 살라 먹고 살란 말이지. 정한 사람 야속한 사람 나는 그놈의 정 때문에 그런다. 정 때문에 그래요. 정 때문에 그래요. 상처만 남아서 그래요. 네가 그리도 잘난 거냐, 내가 지키지 못난 거냐. 나는 도대체 미칠 것 같구나. 한때는 내 가슴 너의 가슴 주던 그렇게 간다 이거지. 간다 이거지. 미련 없이 간다 이거지. 추억만 먹고 살라 먹고 살란 말이지. 정한 사람 얄미운 사람 나는 그놈의 정 때문에 그래요. 나를 두고 간다 이거지. 미련 없이 간다 이거지. 추억만 먹고 살라 먹고 살란 말이지. 우정한 사람 얄미운 사람 나는 요놈의 정 때문에 그래요. 나는 그놈의 정 때문에 그래요. 아, 안 시끄러우셨죠? 아, 이 품바가 이제 옛날로 얘기하자면 이제 각설이라고 그래요. 아, 근데 세상에, 아이고, 오랜만에 뵙네요. 큰아버지 어디 갔다 오셨어?
오빠 아팠어.
미국 아팠어?
그래. 씨발 내 허락 없이 아프지 마.
어디가?
그랬어? 어떻게 아팠을까? 마음이 아팠을까?
아니, 가운데 다리가 아팠어.
아, 가운데 다리가. 아니, 형님, 형수, 나는 남자잖아. 이제 여자가 하는 거를 잠깐은 보고 가야지. 그게 미드득이지. 그치. 남자 하는 것만 그냥 보고 가면은 다음에 나오는 사람은 바쁘셔요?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어떤 분은 또 어저께 내가 형수가 알람하고 꼈더니 갈 때 고생했다고 10,000원 주고 가더라고. 근데 형수는 그냥 주겠지 뭐. 그럼 우리가 우리끼리 하는 얘긴데. 그렇지. 그렇다고 무슨 거지처럼 엿 파는 것도 아니고, 형수가 우리는 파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냥 형수가 그냥 자동이 노래 수고했다고 하나는 그냥 주겠지 뭐. 그냥. <laughs> 아, 건강하셔야 되는데 참 건강이 재산입니다. 건강이 재산인데. 아니, 많이 아팠어요? 요만큼? 아, 주사를 맞으셨고? 그 봐, 또 우리 형수님. 아, 나 솔직히 나 형수 보고 나 달라고 한 얘기는 아니었었는데 어저께 그렇게 해주더라고. 고맙습니다, 형수님. 항상 건강하시고 절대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예, 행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우, 내가 사실 이거 받아서 한 얘기는 아닌데 우리 형수 참 뒤태가 너무 이쁘다. 예. 아우. 우리 마누라가 저 정도로 이쁘면 나 바람 피고 싶어 진짜. 응? 응? 들었어? 그럼 말고. <laughs> 아니면 그만이지. <laughs>
저기 곽재문님도 들어오시고, 곽재문 오빠.
누구야? 제 어머니가 들어왔어요?
병만이 오빠도 다 들어와 있어.
<laughs> 아니 우리 재문이가 들어왔다고? 진짜로?
민수야 고생한다.
곽재문이 뭐 얘기해도 되지 뭐 얼굴 없으니까. 저하고 참 한 40년 지기 친구들이에요. 근데 KBS 공채 개그맨입니다. 예전에 그 저기 최양락이가 했던 네로왕제라는 프로가 있어요. 유머 1번지에서. 기억나세요? 네로왕제. 거기에서 우리 저기 돌아가신 그 김영곤 씨가 회장님, 그 밑에 이제 이사들이 쫙 나오지. 거기에 우리 곽재문 별명, 방송 닉네임 별명은 개밥그릇입니다. 기억나시? 얼굴 보시면 기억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참 연결이 안 돼서 인사를 못 드렸는데, 재문아 미안해. 내가 이렇게 이 나이에도 꿋꿋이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이렇게 친구들이 들어와서 봐주고, 항상 뭐 건강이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만복형이 들어와 있다고요. 힘드신데 조금 이 상황만 조금 남기면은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나마 우리 형수님 두 분이 계시다가 제가 원래는 그 초견 마이크를 사실 우리 꺽지 품바님을 제가 주려고 했는데 너무 우리 팬 여러분들이 조금 오시는 시간이 늦으신 것 같아서 단장인 제가 먼저 잡았습니다. 조금 더 이따가 팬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 품바님이에요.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항상 변함없는 그 모습, 많으신 분들의 사랑을 한 몸에 독차지하고 있는 그 모습, 대한민국 입담의 여왕 우리 방댕이 품바님을 위시를 해서 항상 전자동 공연단을 꿋꿋하고 지키고 있는 우리 담비 품바님, 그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꺽지 일급수에 사는, 일급수 깨끗한 물에 사는 우리 꺽지 품바가 또 이렇게 또 같이 합류를 해서 인사드리고, 지금은 전자동이가 오프닝 마이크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실방 보고 계시는 분들 혹시 기왕이면 내가 아는 노래로 신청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각설탕 형이니까 뭐 노래 하나 형이 아는 노래를 신청해줘. 모르는 거 해주면 형이 깝깝하니까. 형이 불렀던 거 기억나는 거 없을까? 응? 아무거나 좋다고? 그래? 네? 금단이 먹고? 38자 물팔자? 아, 그래요. 아. 제가 이 품바 생활을 하면서 정말 친형님처럼 우리 아끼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분의 우리 형수님이 지금은 몸이 아프시니까 못 움직이시지만 곧 낫는 대로 우리 방댕이 단장님도 보고 싶고 다 보고 싶다 그래서 곧 오시리라 믿고, 지금 뭐 우리 형님 두 분은 출발을 하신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차가 없이 오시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검란 이모의 변함없는 18번 1970년대 노래예요. 38자 물팔자, 그리고 한 두 곡을 붙여주세요. 그거하고 그렇지. 우리 이모가 좋아하는 사랑은 만병통치약까지 연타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오래된 노래 1970년대 노래. 어찌 형수도 심심하잖아요. 해줘. 형수도. 어디 얼마나 좋아. 그리 일자. 산이라면 너무 좋아. 강이라면 건너주마. 인생의 가는 길이 산길이냐 물길이냐 손금의 슬길처럼 들지 못할 내 운명 신이나 쓰다 가자. 사는 대로 살아보자. 금난이 형수 많이 나셨죠? 얼른 완쾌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공연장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알라면 얻어주나 녹으려면 녹아주나 인생에 가는 길은 봄철이냐 겨울철이냐 그림도 참사랑도 믿지 못할 세상에 쏟는 대로 쏟아보자. 이렇저렇 지내보자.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혼자 왔어? 올 거야? 형, 올 거지? 그렇지. 1시에?
아니 지금 왔어 지금.
아니 그러니까 2시에?
누가? 누구?
일행들?
아니야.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정읍 갔어, 정읍. 언니가 시골 갔어.
아 그랬어?
어.
아 정읍이 내 집인디? 아, 정읍 갈 때 나도 얘기를 하고 가야지. 그냥 갔어. 아 이거 미치겠구만.
일행 안 와요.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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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 이거 맞아가지고? 어머니?
엄마가 저기서 가셨어.
응. 그러셨구나. 형 이거 맞았어?
우린 맞았지요.
그 여기는 이제 안 맞은 사람은 출입 시키지 말어.
다 가자.
왕대당 해야 돼.
우리 감독님도 안 맞았어. 시키지 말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어?
집에 가자.
다 안 맞은 거야? 맞은 놈이 미친놈이네. 이거 괜히 얘기했나봐. <laughs> 나만 맞았나봐. <laughs> 이모, 사랑은 만병통치약 갑니다. 그렇지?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좋아한다 말해주세요. 당신이 떠난 이 자리에 그리움만 가득 오늘만 기다립니다. 열도 나고 기운도 없고 난 정말 못 살 것 같아. 한 번만 보면 두 번만 보면 살 것 같아요. 숨 막힌 가슴 뚫어주세요. 내게 사랑 만병통치약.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좋아한다 말해주세요. 당신이 떠난 이 자리에 그리움만 가득 엄매불만 기다립니다. 열도 나고 기운도 없고 난 정말 못 살 것 같아. 한 번만 보면 두 번만 보면 살 것 같아요. 숨 막힌 가슴 뚫어주세요. 내게 사랑 만병통치약. 한 번만 보면 두 번만 보면 살 것 같아요. 숨 막힌 가슴 뚫어주세요. 내게 사랑 팔자 이 모양, 내게 사랑 금난이 향수야.